자, 오늘은 봉고데이. 자, 여러분들께 오늘 봉고3 그것 중에서도 내장 탑차를 계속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 되겠습니다. 자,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 키로수도 정말로 키로수 따라 연식에 따라서 가격이 그 차이밖에 없으니까 오늘 모두 다 1인 신조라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도 지금 가격 1,320만 원, 2016년 8월 3일에 등록된 33,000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 대비 그리고 연식 대비 가격이니까요. 모두 다 1인 신조이니까 여러분들 고르고 골라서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뒤쪽에 흰색 바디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라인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기스가 있으면은 말씀드리는데 문콕 하나도 없고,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보이시죠? 뽕뽕이. 그리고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조수석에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는 조금 상했습니다. 네, <laughs> 솔직하게 보여드려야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적재 공간에 있어서 안쪽을 보게 되는데, 자, 안쪽 같은 경우에는 네, 생활적인 소형 가구라든가 원룸 이사를 할 때 이렇게 문에 안쪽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이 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한 거는 좀 감안해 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드는 차량이네요. 자, 그리고 지금 뭔가 튀어나오거나 겉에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도 아주 깔끔하고 타이어가 엄청 깨끗해요. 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시트도 굉장히, 시트를 누가 관리하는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반딱반딱하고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도 적재 공간을 좀 활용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3명까지 타실 수가 있고, 자, 이 차량도 지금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수동 공부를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자, 핸들 리모컨 없고요. 33,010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에어컨 엄청나죠? 자, 이렇게 핸들 열선과 이렇게 사이드미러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라인, 그리고 수동 수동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3명까지 탈 수 있고요. 저기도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전 헤드라이닝도 굉장히 깨끗하다고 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가격 대비 잘 나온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로 가족 같은 차, 우리 봉고3, 우리 내장 탑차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자, 1320만 원에 나와 있는 이 차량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오늘 나온 차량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다면은 각각 번호가 올려져 있잖아요. 궁금하신 분들 그냥 전화만 걸어주셔도 감사할 거니까요. 전화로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내일 봬요.